자, 아주 조심스럽게 만나고 있습니다. 제트의 공격! 자, 이 두 마리는요, 정말 소싸움의 진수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기술을 가지고 있지요. 홍소 무쇠의 원투펀치, 청소 제트의 끈질긴 지구력. 자, 과연 어떠한 결과를 가지고 나올지요. 자, 홍소 무쇠도 그렇게 공격을 서둘지 못하고 있습니다. 밀어붙이는 무쇠. 자, 제트가 밀리나요? 홍소 무쇠의 비껴치기. 체중은 제트가 더 나갑니다만은 보기에는 무쇠가 더 커 보이죠. 자, 홍소 무쇠 뿔거리, 뿔치기, 밀치기, 다시 뿔거리, 제트의 반격, 밀고 들어가는 무쇠. 여기서 이기게 되면은 내일은 챔피언과 만나게 되겠죠. 아, 참 대단합니다. 첩첩산중인데요. 홍소 무쇠 뿔치기를 날려봅니다. 자, 청소 제트.
홍소 무쇠가 밀고 들어갑니다. 청소 제트 어렵겠지만 올려치기를 해야 되는데요. 홍소 무쇠 뿔각이 상당히 좋지요. 안쪽으로 살짝 휘어진, 자, 비녀형 옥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청소 제트. 네, 여기서 청소 제트가 참 영리하네요.